테니스 엘보를 치료할 때 팔꿈치만 봐서는 안 되지만 팔꿈치의 특정 근육들을 참고할 필요성은 있어요. 과도하게 사용하면 테니스 엘보를 일으키는 몇 개 근육을 알아볼게요. 첫째, 짧은 요측 수근신근. 가장 흔히 손상되는 주범입니다. 손목을 뒤로 젖힐 때 계속 긴장해 힘줄에 미세 손상이 쌓이죠. 둘째, 긴 요측 수근신근. 손목을 들어 올리는 보조근육인데 반복 사용 시 동반 손상됩니다. 셋째, 공통신전근. 손가락을 펼 때 과도하게 쓰이면서 팔꿈치 외측을 당깁니다. 넷째, 척측 수근신근. 손목을 새끼손가락 쪽으로 꺾는 동작에서 자주 손상됩니다. 그런데 팔꿈치에는 실제 근육이 위치하지 않지요. 그렇습니다. 이 네 가지 신전근들이 과도하게 긴장하면서 생기는 힘줄의 손상입니다. 힘줄의 손상은 근긴장도를 줄여 힘줄의 부하를 줄여주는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으니 어느 근육의 부하를 줄여줄지 결정하기 위해서는 근육의 위치와 쓰임을 잘 알아야 합니다.